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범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찬양의 은혜를 주시고 말씀의 능력으로 성령으로 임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오백십일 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찬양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아멘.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다 기뻐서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쉴 때 다른 말 이곳에서 다만 내 이름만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어두려 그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이름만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 쉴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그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아멘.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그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아멘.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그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아멘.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말씀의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우, 잘했어요. 연이.
아, 그냥 지금 찬양한다고 난리 났습니다. 잘 들리죠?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부터 보겠습니다. 우리 태형제 잘 따라오세요. 태초교회 성도들, 유튜브 성도들 잘 따라오세요. 가장 쉽게, 가장 쉽게 하나님 말씀 전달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삭이 그랄에 거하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일 절에서부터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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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으세요? 찾으세요? 시작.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와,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하라.
아브라함에 대해 땅
이 땅에 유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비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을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아, 너무 막 눈물 날라 그러네. 너무 좋아요. 아, 자상하신 하나님, 인자하신 예수님. 오늘 말씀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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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된 말씀입니다. 이대로만 살면 돼요. 창세기 이십육 장 쉬운 성경, 현대인의 성경 보겠습니다. 이삭과 아비멜렉. 아브라함 때에 있었던 것과 같은 흉년이, 흉년이 뭐예요? 비가 오지 않고 농작물이 어떻게 돼요? 자라지 않고 열매가 없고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막 송아지도 막, 그죠? 비가 오면 막 저기 보세요. 식물도 죽고 황소도 염소도 양도 죽고. 지금 전라도에 물이 지금 백 밀리미터 왔다는데 비가 한 두 배는 더 와야 된대요. 희한해요. 전라도에 물이 없어. 그건 진짜 그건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잘 기도해서 지금 어느 시대에 물이 없다고, 지금 중국도 물이 없다고 딱 특징이 있죠. 뉴스를 보니까 중국도 물이 없어서 난리고 지금 전라도도 물이 없어서 난리고, 뭐가 느낌이 오지 않아요? 하나님을 잘 믿어야 돼요. 하나님을 잘 믿지 않으면 하나님이 물을 안 줘요.
오늘 내가 자연계를 이렇게 보니까 하나님이 내가 저기, 아, 저기 뭐지? 블랙커런트 이제 싹이 조금 쭈삣쭈삣 나서 물을 줬는데 막 만물을 하나님의 성령께서 이 마른 가지에 싹을 내게 하는 생명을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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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난 너무너무 봄이 좋아. 사계절 다 좋지만은 봄의 매력은 뭐냐면 정말 죽은 것 같은 이 마른 가지에 아주 연두색 초록, 응? 싹이 탁 가지에 그냥 톡톡톡톡톡 싹이 튀어나오잖아. 얼마나 그, 그 생명이 느껴지나. 하나님이 불어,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 불어넣어 주시는 마른 가지에 싹을 내게 하시나. 하나님은 생명이다. 에고에미. 내가 하나님으로서 예수님 말씀했잖아요. 에고에미. 내가 하나님으로서 말하는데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주의 생명이다. 이 마른 가지에게 생명의 싹을 터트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너무너무 멋져요. 그래서 비가 왔으면 왔으면 했는데 정말 나 몰랐는데 갑자기 목사님들 비 온다고 안 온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틀이나 지금 비가 오잖아요. 오늘 오고 내일까지 오는데 지금 만물이요. 저녁에 저녁 밤에 얘네들이 이제 비를 맞고 밤에 싹을 틔우더만 아침에 일어나가 보면은 블랙커런트 저기 싹이요 막 올라와 있어. 근데 지금 두 개가 아직 안 올라오거든요. 죽은 건지 사는 건지 <laughs> 모르겠는데 너무너무 좋아. 이렇게 하나님은 이른 비와 늦은 비, 단비를 통해서 이 만물을 생동케 하시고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오늘 본문에 읽은 말씀처럼 정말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말씀을 잘 받고 믿고 순종, 순종하고 그 말씀을 지키면은 하나님께서 빠라크 천국에 속한 신령한 구원의 복, 땅에 기름진 복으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뭐 굳이 복 달라고 구하지 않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만 살면은, 그 말씀 순종하고 믿음으로만 살면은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내가 함께 하겠다. 내가 복을 주겠다. 어? 얼마나 막 마음 막 눈물이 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나에게 복을 주시고, 그치? 얼마나 복된 말씀이에요? 일 절 아브라함의 때에 있었던 것 같이 흉년이 그 땅에 다시 들자. 보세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종도 하나님을 살고 있는 그 땅에 흉년이 들어요. 근데 이동하면 돼, 안 돼요? 이동하면 안 돼. 근데 이것 때문에 지금 사라 할머니 뺏길 뻔하고, 그죠? 큰일 당해 죽을 뻔했잖아, 아브라함이. 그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안 돼요. 은혜야, 예은아, 아빠 얼굴을, 잘생긴 아빠 얼굴을 좀 쳐다봐 주겠니? <laughs> 이뻐요. 은총이 잘 봐요. 그래서 아브라함 때에 있었던 것과 같은 흉년이 그 땅에 다시 들자. 그러니까 기존에 살고 있는 그 땅에서 도저히 흉년 때문에 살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목축업을 하잖아. 물이 없고 풀이 없고 먹, 먹고 살 수 없으니까 이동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 받고 믿고 하나님께서 하라 했는데 지금 딱 그거지. 코로나 전에, 알겠죠? 네.
하, 생사가 달린 문제야. 하나님 말씀은 생사가 달린 문제야. 하나님 말씀대로 가면은 죽을 것 같기 때문에 말씀을 불순종하고 세상으로 가버리는 거야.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계속 하나님 말씀하셔. 비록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흉년이 들지라도 죽을지라도 어떻게 가면 안 되는 거야. 근데 죽을지라도 아니라 죽으면 죽으라 말씀을 따라가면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바로 그 자리, 그 땅 위에 하나님 복을 주시는 거예요. 끝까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의 때에 있었던 것 같은 예, 흉년이 그 땅에 다시 들자 이삭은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사는 그랄로 갔습니다. 왕과 바꿨는데 다 똑같은 불신자들 왕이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당했던 고난을 이삭도 고난을 받아야 안 받아요? 똑같이 똑같이 받는 거야. 근데 이삭도 아버지처럼 은총아, 은총이는 하나님 말씀 잘, 은총이는 하나님 말씀 잘 순종하고 믿는 자가 돼야 돼. 알겠죠? 아빠가 어? 넘어지고 불순종하고 세상, 세상에 막 치이고 막, 이 알지? 어? 말씀에서 벗어나서 또 회개하고 매맞고 돌아오고 연단받고 그런 걸 하면 안 돼. 재미없어. 힘들어. <laughs> 알겠지? 자기가 차라리 그냥 죽으면 죽으리라 말씀 붙잡고 그 자리에 죽으, 죽으면 죽으리라 버텨야 돼. 알겠어요? 믿음은 기다리는 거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실상이다. 바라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실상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삭도 아브라함처럼 이제 아, 그 땅을 떠났어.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사는 그랄이라는 땅으로 갔는데 그때 그때 이게 여호와 예수님이 개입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예수님이 아무나 안 나타나셔. 응? 아빠에게도 나타나시고 우리 은혜, 은혜가 그더라. 난 몰랐는데 예은이가 그러더라고. 예수님이 네 번, 네 번 나타나셨어. <laughs> 맞죠? 음, 맞대. <laughs> 예은이랑 계속 대화하고 싶은데 이렇게 예수님이 찾아오신 거는 정말 정말 이뻐서 찾아오시는 거야. 정말 정말 사랑해서. 안 그래? 보고 싶어, 만나고 싶어, 따라가고 싶어. 미운 사람은 얼굴도 보기 싫어. 양평 갔다 오는데 어느 이제 그 뭐죠? 갈비탕하고 냉면을 먹고 왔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뭐, 뭐, 뭐 때문에 못 싸워, 뭐라 하지? 뭐 일하다 막 뭐냐? 실업급여? 뭐 실업급여 갖고 막 뭐라고 막, 막 논쟁을 벌이는데 아주 그냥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그냥. 그냥 밥을 먹는데 좀 조용히 먹어줄게. 아주 막, 어, 밥 먹을 때부터 끝날 때까지 떠드는 거야. <laughs> 너무너무 싫어. 그래가지고 아빠가 그러면 안 되는데, 아, 막 속이 승질나더라. 아, 또 왜 그러냐. 너무 시끄럽다는 거지. 그러면 그렇게 떠들면 사랑스럽게 얼굴을 봐줘, 안 봐줘?
내가 육수, 양지 육수 옆에 있거든, 문이 셀프라서. 그 할아버지 옆에 지나서 계속 왔다 갔다 했어. 좀 조용히 하시라고. 내가 먹, 먹고 먹고. 근데 눈치를 보니 계속 떠들었대. 그럼 싫으면은 보기도 싫어. 할아버지 이렇게 봤어. 완전 할아버지야. 한 칠십 넘은 할아버지. 근데 그냥 이렇게 좀 조용히 하니까 밖에서 전화하고 계시는데 막 엄청 그냥 한, 한 이십 분 동안 떠드는 걸 그냥. 너무 막 귀가 아프더라고. 큰, 큰 소리로 전화하시는 게 귀가 안 들리시는지. 아무튼. 근데 아무튼 중요한 것은 좋아하면 보고 싶은데 싫으면 얼굴도 보고 싶다고. 봐봐. 하나 예수님이 이, 보세요. 여호와 예수님이 이삭을 좋아하셔, 싫어하셔?
좋아.
엄청 좋아하시는 거야. 왜? 아브라함과 이삭의 후손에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탄생하시기 때문에 너무너무 귀중하고 소중한 믿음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이 보내서 태어났고 이삭 기쁨이잖아. 약속의 아들. 얼마나 예수님 기뻐하시겠어. 예수님이 <clears throat> 그에게 나타나 나타 따라가요. 나타나. 이걸 사모해야 돼요.
나타나.
예수님이 말씀으로 나타나고 또 성령으로 나타나고. 우리 은총이 어릴 때 또 천사가 몇 명이 왔지? 은총아? 예배당에?
기억이 안,
기억이 없나? 많았어? 천사가 날개가 달렸어?
어,
양쪽에 날개 달렸어? 흰색이야? 어, 키가 커?
응,
키가 커? 몇 명인지 모르고 되게 많았어? 마차는 황금색이야, 흰색이야, 뭐야?
모르겠어.
그냥 기억이 잘 안 나?
기억이
근데 마차에 천사들이 널 태웠어? 어? 예수님도 탔어? 그래서 예배당, 예배당 마차 타고 막 타고 돌아다녔어? <laughs> 신났겠네. 이게 몇 살 때였지? 은총이가? 네 살? 네 살 때나? 다섯 살? 은총이 좋았어? 예수님 뚱뚱했어? 호리호리 마르셨어?
말랐던 거.
그치? 딱 뜨니까. 예수님 엄청 마르셨어. 말랐다 그러잖아. 쟤도 얘는 예수님 말랐다 그러고. 예수님 마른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갈색 구리, 완전 구리구리 그 갈색인데 엄청 뼈 가지고 딱 엄청 멋있어. 지금 보면 그, 그 슈퍼모델감이야. 근데 하나님의 카리스마 영광이 있고 진짜 멋있게 멋있게 생기셨어. 아무튼 따라가요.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나타나 말씀하셨.
예수님은 사랑하는 자를 찾아오시고 나타나시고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지금도 어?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말씀하시고 어, 보여주시잖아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삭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집트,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세상으로 가지 말라. 애굽, 이집트는 세상이에요. 세상으로 가지 마라. 잘 보세요.
세상으로 가야 돼, 말아야 돼?
말해야 돼.
세상으로 가지, 가지 말라는 것은 뭐예요? 세상의 시대 정신, 사상, 세상의 교육, 세상의 풍습, 그 세상으로 그냥 꽉 찬, 응? 그 땅으로 애굽으로 세상으로 가면은 그런 문화나 풍습이나 그런 것들이 습관들이 젖어들게 되고 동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가지 말라면 가지 말아야 돼. 너는 이집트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아라. 내가 지시하는 대로 이 땅에 머물러 있거라. 이게 하나님 뜻이야. 이 땅은 어떤 땅이야? 풍년의 땅이야? 흉년의 땅이야?
육 년에
흉년의 땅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각하고 말씀하고 우리가 생각하고 다른 거야. 우리가 눈으로 보는 거하고 하나님 눈으로 보는 건 다르단 말이야. 하나님 약속의 땅, 내가 여기 흉년이 있지만 이 가나안에 살아. 절대 세상 애굽으로 가지 마. 여기서 살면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거야. 절대 가지 마. 놀랍지 않아요? 이게 우리 충격을 받아야 돼. 이 땅에서 예수 믿고 살면서 내 눈으로 보는 대로 내 생각대로 가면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지금 흉년이고 내가 지금 흉년이고 여기를 당장 떠나고 싶지만 모든 영역에서 마찬가지야. 물질이든 인간관계든 사업이든 응? 목회든 성교든 모든 것들이 마찬가지야. 하나님의 말씀이 가나안에서 살아라 그러면 여기서 살아야 돼요. 하나님 여기 흉년인데요. 먹고 살 게 없는데요. 죽을 것 같은데요. 내 사랑하는 아버, 우리 가족도 다 죽게 생겼어요. 어떻게 해요, 주님? 그래도 뭐 해야 돼? 그래도 뭐 해야 돼? 애굽으로 가야 돼? 여기 있어야 돼?
있어요.
가나안에 있어야 돼. 그래서 아빠 고민을 많이 했어. 코로나 전에는 주일날 우리가 일 안 했잖아. 근데 문을 주일날 일을 안 하는데 막 주말에 사람들이 찾아와서 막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손님들 막 문을 두드리고 이렇게 멀리서 왔는데 커피 달라고 막 신경질을 내면서 막 화를 내면서 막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아니 그렇게 교회 오라 오라도 안 오는데 이렇게 주일날 어? 우리 교회를 카페를 찾아오니 하나님 주일에도 우리가 성경책을 복음을 증거하면서 어, 물질도 필요하니까 복음을 전할 목적으로 주일에도 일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주말에도 해가지고 매출이 원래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두 배를 막 떨었어. 그 사 년 동안 잘 벌고 잘 내고 잘 했는데 코로나가 없어지니까 굳이 수련회 보세요. 없어지니까 굳이 주일날 일해야 돼, 안 해야 돼? 안 해도 된단 말이야. 그래서 아빠 고민이 많이 하고 지금도 고민이 많지만 항상 아빠가 마음을 다지지. 절대 주일날 일하면 안 돼. 이제 코로나가 끝났어. 이제 물질은 하나님이 주실 거야.
내가 주일날 일하는 것보다 내가 이 가나안 땅에 흉년이 눈에 보기에는 흉년, 물질이 흉년이 와 있잖아 우리가, 그지? 물질이 흉년이 와 있는데 믿음을 지키고 주일에 일 안 할 거야. 온전한 예배를 드릴 거야. 찬양 집회를 하고 선교를 나갈 거야. 하나님 일에 집중하고 더 풍성하게 나갈 거야. 이 중심을 잡고 가면 갈수록 하나님이 우리가 이 주일날 일하는 것보다 수련을 통해서 더 물질을, 예약을 더 많이 주시고 예약을 더 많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진짜예요. 난리 났네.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오늘 본문 너무 좋아요. 저는. 너는 이집트 애굽으로 세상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지시하는 예수님이 지시하시는 대로 이 땅 가나안에 머물러 있거라. 있거라. 얼마나 자상하죠. 머물러 있거라 예언아. <laughs> 삼 절 내가 이 땅에서 살면 내가 너와 함께하여. 전제가 뭐야? 이 땅에서 살아야 되는 거야. 주일을 지켜야 되는 거야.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거야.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야. 전도를 하고 선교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청년에 열심히 친구를 전도해요.
네.
그렇게 살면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축복하고 너 이 모든 땅을, 이 모든 땅을 물질이죠. 너와 네 후손에게 주겠다. 소유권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은 예수님이 임마누엘 함께 계시고 또 빡 축복해 주시고 천국에 속한 신령한 구원의 복과 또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주겠다. 물질도 주시는 거예요. 내가 내 아버지 아브라함이 약속한 것을 지켜서 내 후손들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며 이 모든 땅을 그들에게 주겠다. 내 후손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민족이 빠르크 복을 받을 것이다. 따라가요. 복, 빠르크, 천국에 속한 신령한 구원의 복.
복, 바라크, 천국에 속한 신령한 구원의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 믿음의 계대를 통해서 예수님 메시아가 오시고 예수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죄사함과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주시는 큰 구원을 이루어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이 열방 중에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에게 이삭의 번제 사건을 통해 믿음을 끌어올려 주시고 특별히 그 아들 이삭이 지금 가나안에 지금 너무 큰 흉년이 들어서 정말 당장 죽게 생겼는데 주님은 그래도 떠나지 말라고 하십니다. 네가 떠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은 내가 지시하는 이 땅에 살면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고 내가 너에게 축복을 주겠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너희 아버지한테 약속한 이 땅을, 이 모든 땅을 너와 내 후손에게 주겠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또 비전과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도 동일한 <clears throat> 이 말씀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물질의 흉년을 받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하나님 믿음으로 이 땅, 영적인 가나안 땅, 믿음의 땅, 이 땅에 살겠습니다. 주님 축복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빚 외에는 빚진 것을 다 갚아주마 약속하신 주님 갚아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너무너무 많은 사업자들이 공사비를 달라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보시고 아시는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사천삼백 미 전도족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태초교회 이 땅의 모든 예수님 없는 교회들에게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